간략하게 단순하게 채비를 만들어서 사용하시는 게 좀 좋아요. 그렇지. 그렇지. 네, 안녕하세요. 위배스입니다. 네, 저는 지금 강원도 화천에 나와 있고요. 아, 이쪽에 볼일을 보러 나왔다가 시청자분 중에 설표님께서 어, 해런도라고 <laughs> 강원도에 와서 한번 낚시를 해보는 건 어떻겠냐라고 의견을 주셔서 어, 오늘은 강원도 화천에서 낚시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. 제가 지금 있는 이곳은 어, 북한강 본류대에 연결되는 수로고요. 아, 오늘 날씨가 어제 비가 와서 고기가 잘 나올지 모르겠어요. 자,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. 아, 여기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. 수심이 너무 얕아서 여기서로는 있을 만한 데가 덮개가 있는 곳 빼고는 제가 봤을 때 잘 눈에 안 들어와요, 포인트가. 왔어요? 그렇지. 없을 수가 없거든요. 이런 데 있어야 돼, 백 퍼센트. <laughs> 이십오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. 지금처럼 배수가 되는 구간에서는 볼륨감이 큰 거보다는 어, 좀 한 번에 입안에 들어갈 수 있을 만한 그런 사이즈로 좀 간략하게 단순하게 채비를 만들어서 사용하시는 게 좀 좋아요. 그리고 될 수 있으면 저런 커버 사이사이들마다 그냥 바로바로 다 찔러 넣어야 되거든요. 이런 식으로. 봤어요? 지금 요것도 한 이십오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.
그렇지. 나와야죠. 아, 깜짝 놀랐네. 네, 삼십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. 그렇지. 그렇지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Yes! <laughs> 우와! <laughs> Yes! <laughs> 우와! 그렇죠. 이런 게 나와야죠. 와! <laughs> 아! 온 보람이 있네. 온 보람이 있어. <laughs> 입 닫고 오십이 나옵니다. 오십이 나와요. 오십이. 입 닫고 무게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.
그리고 무게는 흔들지 말아봐. 네, 이 점 삼 킬로그램, 이 점 삼 킬로그램라고 할게요. 이 점 삼일 나오는데 이 점 삼 킬로그램 나옵니다. 이 점 삼 킬로그램. 와, 강원도까지 온 보람이 있네요. 와, 진짜 너무 좋네요. 너무 좋아. 와. 턱 하고 물고 가네요. <laughs> 이십입니다. 이십.
네, 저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해야 되겠습니다. 어떻게 영상 마음에 드셨나요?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 응원 댓글 한마디 남겨주시면 제 영상을 제작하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. 네, 오늘은 구독자분 중에 설표님께서 헬런도 <laughs> 네, 강원도에 와서 한번 낚시를 해보신 건 어떻겠냐라는 의견을 주셨어요. 그래서 그걸 제가 마침 강원도 화천에 볼 일이 있어서 온 김에 네, 한번 낚시 진행을 해봤습니다. 아, 좀 어렵네요. <laughs> 아, 헬은 헬이네요. 아, 정말 어렵습니다. 그래도 다행히 운 좋게 네, 런커 한 마리 잡고 가요. <laughs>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오늘은 런커 한 마리 잡는 걸로 네, 강원도는 만족하도록 할게요. 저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다음번에 더 좋은 장소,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전 지금까지 여러분의 낚시를 응원하는 위배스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
그렇지.